3시간째 저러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 곰과 아기 곰.
어떡해.
엄마 곰과 아기 곰이다. 아기 곰. 우리 엄마 곰과 아기 곰. 예, 이번에 왼쪽 보시면 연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보십시오. 왼쪽. 네, 우리 오른쪽에 있는 분 안 보이신 분 일어서서 왼쪽 보시고, 예, 제일
응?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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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뒤쪽에 있는 분은 일어나시면 안 보이시니까 앉아서
곰, 시원아 곰 봐.
곰, 곰 자네.
예, 왼쪽 보시면 됩니다. 예, 우리 왼쪽에 있는 거 우리 F4의 곰준표고, 우리 살인미소 보여드립니다.
어, 곰 코 자네.
곰준표 살인미소. 예, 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
<laughs>
아이고,
예, 어이구.
어?
아이고,
아이고, 못
자, 우리 먹을 때는 어이구
아이고,
먹네.
잘 받아야지.
못
아이고,
어이구 잘 받아야지.
먹네. 아유,
아이고.
먹을 때는 정상. 자, 우리 간식만 보면 예, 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뻐.
먹었네.
자, 우리 곰준표.
무서워?
자, 우리 왼쪽에 있는 거 우리 다스라는 거. 다스 앉아봐.
응.
다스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네, 우리 말도 안 듣습니다. 다스 하나. 한 번 더. 다스 떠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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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십시오. 거품 물었습니다. 예, 그래서 질질이고. 예, 오른쪽을 보시면 천연기념물 329, 한국 반다이 가스고, 예, 덩친 작지만 날렵하고 발톱이 강해, 예, 나무를 잘 타는 한국 반다이 가스고, 예, 간혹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 돼지라고 하시는데, 예, 우리 돼지 아닙니다. 곰입니다. 곰.
곰, 곰,
예, 이번에 왼쪽을 보시면,
곰곰.
곰, 곰.
예, 우리 신입생 곰 일어나.
곰 일어난다, 곰 일어난다.
일어나.
신입생이 빠져.
우리 신입생 곰 일어서.
귀찮아.
일어서. 예, 말도 안 듣습니다.